드디어 휴가를 갑니다. 야, 얘들아, 나 인트로 찍고 있잖니. <laughs> 드디어 휴가를 갑니다. 가기 전에 여기 공항 근처에 엄청 맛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쌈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오!
<laughs> 먹고 나온 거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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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 그 달려라 하니 씨께서
안녕하세요. 뉴진스 한인데요?
달려라 하니 씨께서 이렇게 또 머리 변신을 하셔가지고 네.
네. 안녕하세요. 어때요?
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 휴가를 얼마나 기다린지 아세요? 왜냐? 제가 이 모자를 생일 때 애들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보이세요? 보이세요? 제가 이거를 휴가 때 게시하려고 고이고이 모셔놓은 예쁜 모자예요. 드디어 이거를 쓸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면세점에 들어왔는데요. 하니 같은 선글라스를 찾겠다고 지금 저기서 쇼핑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니 같은 거 맞아? <laughs> 저기요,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달려라 하니 같다 이거는.
내가 사고 싶었던 거야 이거.
이거 너무 화려하지 않아?
아니야, 예뻐.
이거 너가 사줄 거잖아. 백 번 얘기해.
아, 좀 너무 예뻐. 그, 너무 shape 예쁘지 않니?
맞아요.
그것도 제니 선글라스야.
KEUMZO, KEUMZO 그 결혼식 때 충무하고 선물로 받았어요.
너무 예뻐요. 최고지 뭐.
야, 진짜 파리 같아. 진짜 똥파리.
너무 귀여운데? 이거 나 살까 말까 얘들아?
썸네일, 썸네일. 하나, 둘, 셋. 아, 썸네일 태국 가서 찍어야지. 어. 라운지에 왔는데 저는 이렇게 커피를 먹고요. 제 친구들은 술판을 벌이고 있어요.
무슨 소리세요? 무슨 소리세요?
그 종류별로 다 가져오셨잖아요, 술을.
주스예요, 주스.
주스 아닌 것 같은데요?
보리차예요.
<laughs> 보리차 같은 소리.
Can you take my more to the position?
강금조 씨 아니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너무 팬이에요.
Number one clear.
어, 너무 예쁘세요.
Number two clear.
팔뚝이 되게 두꺼우시네요.
Number three clear.
뭐라고요? 왜 하시나요? 이마 한번 줘보세요.
Number four clear.
Yeah. Look, all of my wins going crazy. I gotta brag on myself, I amaze me. I know I'm God's son, y'all can faze me. I'm too dope Like I'm back in the eighties, okay. Call me and I'm gon' slide. Pull up with me for a hell of a ride. You need a couple wins, they ain't doing it right. Hit up my line, we gon' turn up the night. I got a lot of.
도착해서 하루 간단하게 묵을 숙소에서 지금 자고 이제 메인 호텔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아주 짜증나는 일이 생겼거든요. 제 캐리어가 잠겼어요. 그래서 네, 잠겼어요. 네. 산지 일 년도 안 됐는데 근데 한쪽만 잠겼어요. 이게 어떤 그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그래서 말이죠. 반을 열고 꾸역꾸역 썼단 말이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애들한테 이제 양해를 구하고 리모아를 가려고 리모아로 그랩을 잡아뒀단 말이죠.
전 안 하고.
근데 전화를 혹시나 몰라서 해봤더니 한 시 이후에 오라는 거예요. 사람이 없대요. 열 수 있는 사람이. 그래서 일단 호텔로 이동을 해서 수영을 하고 저 혼자 갔다 오기로 했습니다. 하하하하. 박수. 원래 비가 온다고 했단 말이죠. 근데 <laughs> 지금 비가 하나도 안 와요.
아, 맞아.
맞아.
우리 셋 중에 날씨 요정이 있는데 혹시 우리 삼학년 씨가 날씨 요정이거든요.
혹시 제 얘기 가시나요? 네. 네, 맞아요.
우리 메가크루 찍을 때도 덕분에 비가 안 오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행사할 때마다 데리고 다녀야겠어요.
맞아. 기억나지? 기억나지? 아, 데리고 다녀주세요. 뭐 용돈만 넉넉하게 주신다면.
그게 <laughs> 그게 아니라 우리는 행사만 가면 비가 와.
그것도 신기해.
내가 날씨 운이 없어.
진짜?
어, 내가 날씨 운이 별로 없어. 다른 운은 좋은데 날씨 운이 별로 없고. 뭐야? 드디어 너가 원하던 호텔에 왔다. 여기는 금조가 엄청 오고 싶다고 해서 예약한 호텔인데요. 더시암이라는 호텔이에요. 어머어머, 너무 예쁘다. 음, 이렇게 welcome tea를 주셨습니다. 어, 뭔가 되게 쌉쌀해. 뭔가 단데 쌉싸름한데? 생강? 진저?
오, 진짜, 진짜.
음. 아, 여기는 여기 수영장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보트 서비스가 있어서 어디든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생각보다 더 넓은데?
그러니까. 와, 여기는 짐이래요. 근데 여기 복싱 프로그램이 있다면서. 와! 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왜, 왜, 왜 트라우마? 아! Fight zone! 아! 나는, 나는 생각지도 못하고, 나는 그냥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와 이랬는데 얘가 피티에스디 왔나봐. <laughs> Fight zone!
다리 걸고 막 무릎 빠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객실 있는 데로 올라왔는데, 여기서 보는 view가 진짜 예뻐.
Hot girl, hot girl, hot girl.
왔다 얘들아, 왔다 얘들아. Two, one, two.
웨떼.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어머,
노래 불러야 되잖아.
어머.
따라다라따.
어, 저기 Mina 자리다, Mina.
아! 아! 맞아.
아무도 Mina랑 같이 안 자려고 하는데 Mina.
맞아. 나 여기서 잘게. 에, 너희들은 좋은 데서 자.
아, 어머, 욕조도 있고.
나는 잠버릇이 심해서 혼자 자야 해. 여긴 욕실? 진짜 커. 지금 아침 겸 점심으로 타이 음식을 먹으려고 여기 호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아, 그래, 맞아.
이것이 얼마 만에 휴가인가? 이제는 심지어 이제 팬들도 제발 쉬래. <laughs> 제발 쉬래. 그래, 제발 쉬고 있다.
굴러다니지 않고.
그래, 야, 친구들도 제발 원하던 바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처음이야.
응?
진짜?
어.
대박인데?
거의 일하러 이렇게 가는 게 많았지.
이거 첫 경험이야?
어, 내 첫 경험이야.
그러면은 우정 타투도.
아, 우정타투.
타투도 첫 경험일 뻔, 이렇게 안 좋은 경험이 되면 트라우마로 남잖아, 뭔지 알지?
어,
아니, 아까 타투, 여기 타투 할 수 있다고 해서 북을 받았는데, 그 북이 궁금하시면 효진이 유튜브를 가시면 되거든요? 너무, 뭐라 해야 되지?
거기는 살벌해?
우악스러워. <laughs> 나는 타투가 하나도 없는데, 너무 매서운 타투여서.
맞아.
아, 나 진짜 나도 타투 하고 싶거든?
어.
근데, 타투 하시는 분이 나한테 그러더라. 애매하게 할 거면 하지 말라고. 안 어울리는 타입이니까 할 거면 우와 이렇게 하래.
아,
그래서 나는 그거 못해.
아니야, 근데 안 하는 게 좋아, 나는.
나도 안 하는, 안 하는 게 약간 섹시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아, 근데 해도 우리도 섹시하긴 하거든?
나 안 하는 게 예뻐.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 수영복이랑.
딱이야. 여기 한번 봐주세요.
어머 어머.
코쿤카.
아, 아.
코쿤카.
에피타이저가 나왔습니다.
어때?
음.
응 하고 별 말이 없네, 표정.
<laughs>
음. 너는 썩 그냥 그렇겠다. 왜냐면 향이 막 나.
음.
아, 그래?
근데 나 많이 발전해서 먹을 수 있어. 약간 짭짤한 꼬치 느낌? 음. 다음 메뉴요? <laughs>
아, 맛있겠다.
와.
예. 약간 나기 찍고.
일단 쏨땀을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홍콩 가득. 되게 좋아, 오늘.
역시 새우는 만국 공통 맛있어.
응. 또 먹은 거랑 완전 달라. 음.
커리, 커리. 아우, 아우, 자극적이야. 커리 한번 먹어봐 주면 안 돼?
응.
나의 기미상궁들. <laughs>
예. 코코넛 향이 진짜 강해. 맛있어.
음, 음, 코코넛 먹어.
너 코코넛 먹잖아.
음, 팟타이 너무 맛있어. 음, 이거지, 이거지. 음. 자, 이제 커리 도전.
떨어졌다고 말해주고 싶을 그, 아, 또 생각하는 순간 너. <laughs>
<laughs> 나 뭐 거미가.
아, 되게 특이하다. 여러분, 캐리어를 열었습니다. 호텔 직원분이 오셔서 따주셨는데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나긴 했지만 그래도 전 기쁩니다. 삐. 와, 진짜 여기 미쳤어요.
너무 좋아요. 예.
진짜 여기 꼭 오세요. 더시암, 방콕. 여기 강 view가 이렇게 있는데 난리나.
넌 하늘색 나라의 여왕이고 난 핑크색 나라의 여왕이잖아.
어. 어. <laughs>
우리 지금 여왕들이라고.
한번 돌아보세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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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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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exy girl. 너무 신나잖아. 너무 신나잖아.
귀여워.
오, 오금동 물개씨 벌써 들어가셨고요. 자, 드디어 드디어 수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룰루랄라, 나는 여자양동 물개. 룰루. 안녕하세요, 자양동 물개예요. 아, 행복하다. 행복해. 입수 하나, 둘. 금조야, 미안, 미안한데 물안경 좀 줘. 금조야, 미안한데 내 휴대폰 좀 그래. 금조야, 미안한데 그 내 물안경, 물안경만 줄 수 있어? 멋진걸? 저는 이제 나갈 준비하고 나왔는데요. 여기 포토 스팟이 너무 많아가지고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어요.
오! 미친.
와우, 미친 나왔어. 와, 효진이 카메라가, 효진이 카메라가 미친놈이에요.
야, 미친. 우와.
아, 너무 행복해.
인증샷 나왔어요?
지금 보트를 타고 아이콘 시암을 갈 거예요.
여기는 어디세요?
아이콘 시암 엄청 큰 쇼핑몰인데 예전에 한번 갔었는데 진짜 넓어가지고 볼 게 너무 많아서 오늘은 아이콘 시암을 갔다가 보트를 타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 여기 직원분들이 노을이 조, 좋은 시간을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맞아.
금조가 예쁜 꽃을 줬어요. 자기는 썩은 꽃을 꽂았다면서 사리를 주긴 했지만 어머 어머 어머. 아, 보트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한희 씨 행복하세요?
네.
그 카메라가 너무 탐나네요. 언젠가 뺏을 거예요. 썩은 꽃을 꽂은 안금조 씨.
어때요? 야, 니 꽃 진짜 근데 예쁘다.
야, 근데 하나도 썩어 보이지 않는데? 아, 안 썩었는데? 어, 야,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와, 너희! 어머, 귀여워라. 아, 목말랐어.
간다.
간다! 준다.
아, 맞아, 인사, 인사, 이거?
와, 우와, 안녕. 출발. 카메라가 세 대야.
<laughs> 그러니까.
수박 주스를 하나 시켰어요. 음, 맛있는데? 음. 마다룬을 지났습니다. 제가 사고를 쳤어요.
무슨 사고를 치셨죠?
효진이 옷에다 수박 주스를 쏟아. <laughs> 예, 수박 주스 에디션을 만들어놨어요.
수박 주스를. 네.
바꿔, 바꿔 입어도 돼요. 바꿔 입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이제 놀러 가서 이제 살찔 거긴 한데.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배에 내려서 살 찍을 건데.
하나도 안 보여. <laughs> 바꿔 입자. 바꿔 입자. 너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
아니요. 저도 저도 미니 스커트 입고 싶은데 이분 롱 스커트 입고 있거든요.
이거 내 잘라, 잘라.
또 자르면 또 그 맛이 안 나거든요.
아, 나 진짜 사고뭉치야.
아니, 저의 사진은 뭐 내일부터 찍으면 되고요.
아니야, 내가, 내가 이거 포토샵 해줄게.
인물 위주로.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죄송합니다.
아유.
이러고서 이제 카메라 꺼지고 나서 이제 호텔 가가지고 이제 도착. 와우. 맛있겠다, 맛있겠어. 음, 볶음밥 진짜 맛있다. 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시리얼 새우. 지금 밥 먹고 쇼핑하고 있는데 쟤네는 무슨 디즈니 가방을 산다고 보고 있고요. 나는 이걸 발견했는데 너무 귀여워. 근데 미안한데 애가 없어. 쇼핑을 좀 했는데 뭐 별거 상관없고 쇼핑을 하다가 지금 방콕에 와가지고 라떼를 한 잔 먹고 있어요. 진짜 별게 없는데 누텔라 과자 맛있어 보여서 하나 샀고요.
꿀 요거를 열 개를 샀습니다. 다섯 개는 내 거, 다섯 개는 멤버들 거. 그 다음에 호텔에서 먹을 망고랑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몽같이 생긴 거를 샀어요. 다시 소개드릴게요. 이번 여행의 총무를 맡은 미나명인데요. 공금이 모이지가 않아요. 아니, 써도 써도 닳기만 하고 갑자기 이거 살까?
돈이 왜 이렇게 없...
저거 할까? 이거 먹을까? 이러는 바람에 돈이 많이 없는데요.
이상하다.
우리 지금 칠만 사천 원 있어, 공금.
응. 나 미안하다.
내일부터는 내가 총무의 자격으로 제지를 좀 하겠어.
<laughs> 네. 미안, 미안.
앙금조가 산 가방이 뭐냐면요. 진짜 킹받죠? 에일리언. 진짜 개킹받아.
에일리언이야?
에일리언이잖아. 여기 에일리언이라고 써있잖아.
오.
에일리언.
그거는 관심이 없었고요.
아, 진짜 너무 킹받아.
너무 귀엽죠?
귀엽긴 하다.
그지?
와, 근데 야경이 죽인다. 네. 야경이 죽여요. 나도 죽어요. 귀여운 가방을 하나 get했습니다. 피크닉 갈 때 쓰려고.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아사이볼. 음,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여기가 조식은 좀 별로네.
이상하다, 나는.
지금 조식 먹고 또 수영하러 왔습니다. 이게 뭘까? 이걸 주셨는데. 이게 뭘까? 용과인가 보다. 그냥 시원한 맛에. 가. 이거나 좀 찌끄려 볼까? 이거 어제 마트에서 산 과자인데 엄청 맛있어요. 약간 야채타임 케첩을 잔뜩 발라놓은 느낌? 음. 과자 드실 분? 저요. 우와, 어, 시원해. 어제보다 시원한지. 아, 시원하다.
Girl, me want see you wind up, wind up on me. One body inna the party, party, party. Girl, me love it when you wind up, wind up on me. See your waistline off my mat, me baby. Girl, let me see you take a little go on bad. Me see you, believe you drive me crazy. Every other girl them beneath you, the wine and eat you. Take the dance floor, me girl. Girl, let me see you wind up your waistline. Can't to the moving to the baseline.
아, 시장이에요. 아, 맞다. 나 핸드폰 놓고 왔어. 저 핸드폰 놓고 와가지고 애들이랑 떨어지면 큰일 나요. 진우가 너무 흉측해요.
난 이런 거 무서워서 못, 못 봐.
뭐야, 제일 먼저 봐놓고. 카오산로드 도착했습니다. 나, 나 여기 식당에서 밥 먹었었는데. 음. 사실 나는 술을 먹지 않기 때문에 카오산로드에 와도 음료수만 먹어요. 브이로그가 너무 오랜만이어서 나 카메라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잖아. 물주, 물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나 길거리 음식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진짜? 근데 고추장 가져와서 고추장이랑 먹는데요. 맛있네.
나 지금 카메라 들고 있어서 아줌마도 많이 놀라실 것 같아. 뭐 하는 사람들인지.
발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츄, 츄. 나는 어디 가셨지?
저기 한번 크니까.
아, 너무 시끄러워.
사진 너, 라이브로 찍은 거 예약받았는데 보니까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아니, 지금, 지금 울고 계세요.
나?
지금 노래를 들으면서 저희 사진을 보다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고 계세요.
아니 너무 예쁘지 않니?
아, 귀여워.
야, 근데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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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니야, 말 먼저 말해.
<laughs> 아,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희?
아, 진짜 잘 어울린다.
데이 쓰리 메이크업을 마쳤습니다. 효진이랑 여행을 하면 아침마다 이렇게 약을 챙겨줘요. 그? 저희는 이제 요 숙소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갑자기 어떤 리조트에서 초대를 받아가지고 파타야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파타야에 있는 숙소를 넘어가서 밤 열 시까지 놀다가 열 시에 이제 공항으로 이동할 것 같아요. 럭키. 도착했습니다.
하고
우리 붕붕이 타고 가요.
그러니까요.
와, 야, 자연광 미쳤어. 와, 자연광 미쳤어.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아닙니다.
미나야, 고마워. 미나예요.
우리가 같이 왔으니까 이렇게 또 요, 어, 초대를 해주신 걸 거야, 그치?
사랑해요.
하는 누가 보면 셋 다 무슨 엄청난 슈퍼 유튜버들인 줄 알겠어.
그니까 이번에 이번에 왜 이렇게
우리한테 해외 첫 여행이잖아.
맞아.
많이 찍어놔야 돼.
맞아. 저희가 그 꿈이 생겼어요. 여행 유튜버가 꿈이 <laughs> 여행 유튜버라는 꿈이 생겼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재밌게 놀거든요, 저희가. Call me, call us.
뭐야? 어, 벌써요?
어, 오, 오. 도착. 가봅시다. 얼마나 또 예쁜지 예쁠지. 아. 우와. 우와. 짱 좋아.
와.
와, 수영장 있어 안에. 금주야, 너 여기서 놀면 되겠다.
와.
어. 야, 여기 view가 미쳤다. 우와. 우와. 모르겠어. 우와. 우와, 너무 예뻐.
아, 우리 여행 유튜버 첫 데뷔로서.
<laughs> 맞아. 우리 와, 여행 유튜버 첫 데뷔예요, 지금.
어, 미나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해요, 리더님.
<laughs> 와, 진짜 다시 여행 지금 도착한 것 같아, 느낌이. 아, 뭐야, 뭐야. 거의 뭐 사우나야. 일단 어김없이 수영을 하러 갈 건데요. 수영복을 어제 금조가 사십 분 동안 피팅을 시켰어요. 제가 수영복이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KEUMZO 수영복을 하나 빌리려고 했는데 얘가 사십 분 동안 피팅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두 개를 입기로 했거든요. 그 피팅한 것 중에. 그래서 나 대낮이니까 노란색을 한번 입어보겠어요. 짠! 금조랑 피팅한 수영복을 입었습니다. 예쁜가요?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머 미친 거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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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화보 아니야? 미친 미친 복근 좀 봐. 어머 어머 어머. 얘들아, 내가 새똥 안 묻은 거 가져왔어. 내가 새똥 안 묻은 거 가져왔어. KEUMZO! 빨리 와. 내가 널 위해 이걸 가져왔어. 어, 노래 틀어주세요. 춤추게. 오!
수영 다 하고 밥 먹으려고 밥 시켰습니다. 볶음밥, 윙, 얜 뭐지?
얘 그 나초, beef 나초.
Beef 나초, 예. 아, 저희는 공항으로 이제 이동을 하는데요. 이번 여행 너무 좋았다.
너무 특별했다.
좋았다.
우리 랑이밖에 없어. 너 가, 절로. 랑이 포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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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송한데. 어?